오늘 해볼 게임은 이브 온라인이라는 게임인데요. 예전에 흥미가 있어서 찾아봤는데 되게 하는 법이 어려웠었어. 외국 게임이고 이러니까 되게 좀 빡셌거든요. 근데 이번에 한국에 공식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요게 이브 온라인이라는 게임이고 한국어 완벽 지원, 특별 로그인 보상지, 이번에 이제 가입을 하게 되면 다양한 상품들을 주신다고 해요. 스킬 포인트를 엄청 많이 줘. 백만 스킬 포인트지 싶은데 그게 진짜 찐으로 노가다를 하면 한 삼 주 정도가 걸린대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다양한 내용들이 있고요. 보시면 뭐 공식 포럼 막 이런 게 정보가 사실 중요한데 이번에 한국어로 패치가 되면서 많이 알 수 있어서, 그러면은 이걸 이제 한번 직접 튜토리얼을 하면서 게임을 진행해보면 어떨까. 국가를 선택해주세요. 아, 난 이게 좀 땡기는데. 민마타 공화국? 수적인 열세 상황이기 때문에 치고 빠지는 게릴라 전술을 사용합니다. 함선이 빠르고 가벼워서 교전에서 민첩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아, 요런 느낌. 오케이! 민마타로 갑시다. 민마타. 어, 뭐야 뭐야 뭐야. 머리는 깔끔하게 넘기고 화장은 약간 살짝 울어가지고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약간 그런 느낌? 교육도 있어. 내가 무슨 학교 나왔는지 고를 수 있다. 너무 좋다. 학교를 고를 수 있구나. 산업학부. 여기가 돈을 제일 잘 벌 것 같아요. 여기로 하겠습니다. 우정잉.
뉴 에덴.
뉴에덴.
우주는 무한한 가능성과 모험의 기회로 가득합니다. 사납게 거울을 볼 수도 있죠.
어, 가슴이 웅장해진다. 근데 이 넓은 우주에서 내가 한 자리 차지할 수 있는 건가?
새로운 동력을 맺어 영광을 가로막는
약간 이런 느낌 드는데? 이게 난가? 뭐야, 에어 캡슐리어 훈련 프로그램 외부 드론 피드 로딩 중 연결 완료. 뭐죠?
반갑습니다, 함장님. 인공지능 지원 시스템 아우라입니다.
오케이.
함장님이 뉴에덴에 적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
캡슐리어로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것을 축하합니다.
뭘. 이제 가봐도 좋아.
에어가 캡슐리어들을 위해 특별히 제공한 함 탑승 프로토콜 개선.
와! 호!
탈 경로 계산 중.
와, 소름 돋았어! 아,
클론 시설이 공격을 받아 함선 탑승에 실패했습니다.
어, 어.
함장님의 생존을 위해 격납고로 향하는 대신 대피 절차를 시행했습니다.
고마워.
고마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이, 어떻게 안 고마워해.
다행히 함선을 찾을 시간은 벌었네요.
넌 항상 긍정적이라서 좋아, 알겠어? 어? 함선이 하나가 남았네. 저거라도 어떻게
해당 버튼을 눌러 함선에 접근하세요.
접근하기. 와, 낭만 있다 진짜. 와. 탔어, 탔어, 탔어. 오,
적의 공격을 받아 실드가 손상되었습니다.
그렇겠지. 아까 그놈들이 쳐들어왔으니까.
장갑도 수리해야겠네요.
장갑수리? 알겠어.
이런 상황을 두고 조졌다라고 하던가요?
너 임마 아우라! 아, 내가 했던 말을 그대로 배워서 쓰면 어떡해. 그런 말 쓰면 안 된다 했잖아.
함선 꼴이 엉망이군. 거리 내로 들어오면 수리를 시작하지.
알겠어.
페러스 사령관님, 습격자들의 정체는 밝혀내셨습니까?
아니, 아직 습격자의 전체는 아,
아니, 은폐 상태로 접근한 데다 식별 가능한 표식도 없었어.
어, 아, 맞아.
아무래도 기업 스파이의 소행이 아닐까 싶군.
아무래도 기업 스파이의 소행이 아닐까 싶긴 해. 나도 그래. 어, 이제 다 왔다.
헤러스 사령관님의 도움으로 함선 수리를 마쳤습니다.
맞췄다고? 벌써?
전함대, 워프 진영 전개.
워프 진영! 전개! 어, 그래도 살아남았네, 이 여기 민간인들. 브루틱스 괜찮아? 스트라티오스. 아, 코모란트.
적 함선이 접근합니다.
어디? 어디? 어, 적들이다! 적들이 빨간 거 적들이잖아. 미확인 적.
캡슐리어로서의 첫 전투가 되겠군요. 적에게 한 수 가르쳐 주시죠.
한 수 가르쳐 주겠습니다. 적한테 일단 출발.
함장님, 너무 멀리
여기가 함선 인터페이스예요. 최대 출력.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 있네. 타겟팅을 하고
타겟팅 완료. 적에게 쓴맛을 보여주시죠.
Gatling pulse laser. 어, 지금 싸우고 있는 중이네?
아주 잘했어. 본때를 보여줘.
여기 계속 떠. 몇의 피해를 입힘, 몇의 피해를 입힘.
Battleship의 타겟팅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해제하면 수송선은 대피하고 battleship이 우릴 쫓겠죠.
어?
수송선에 갇힌 시민들을 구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왜?
함장님에겐 죽음이 그저 새로운 경험일 뿐이지만 캡슐리어가 아니라면 그대로 죽습니다.
캡슐리어라는 사람들은 다시 살아날 수 있나 봐. 근데 저 시민들은 그냥 죽어버리나 본데? 클론인가 봐.
성공이야. 민간인들이 전부 대피했어.
근데 우리, 나는
아주 잘했어.
헤러스 사령관님, 적에게 집중 사격을 받고 있습니다. 함선이 파괴되면 캡슐도 뒤따를 겁니다.
호
시뮬레이션 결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확률로 사망합니다.
그러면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확률은 없냐고! 아씨,
훌륭한 전투였습니다, 함장님. 전사다운 죽음이었어요. 하지만 함장님에겐 다음 기회가 있으니 너무 신경치 마세요.
죽었잖아요. 아우라, 너 그 무슨 말버릇이야! 죽는 튜토리얼 처음 본다. 내 살다 살다. 이게 무슨...
캡슐리어에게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여정의 시작일 뿐이죠.
아하! 죽으면 끝이 아니네.
그럼 레이그랜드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보셨나요?
너무 죽음에 대해서 너무 아무 개념도 없는 거 아니야?
신경 데이터는 성공. 다음은 어떤 방법으로 사망하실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우라!
이런 걸 두고 특이 취향이라고 하던가요?
저 자식 함장한테 할 말 못할 말 구별을 못해. 어, 귀엽네.
이제는 우주를 향해 나아갈 때입니다. 뉴에덴의 역사에 이름을 남기십시오.
뉴 에덴의 역사에 내 이름을 새겨버리기? 우와, 뭐야? 이거 뭐야? 큰일이네. 우정잉 contract 스틱 스킬 올리고 이브 고인물들이 술렁술렁. 큰일이다. 우정잉 산업가 선택했어. 아니, 개웃기다. 나 스킬 저거 찍는다고 자기들끼리 저거 찍었어, 큰일 났어 이러고 있어. 이, 그러면 일단 이거 받고 수령. 일 일 스타터 보상도 있고요. 보시면 뭐 뭔가 많아요. 아, 여기서 이렇게 다양한 커리어 포인트, 미션을 하면은 커리어 포인트를 쌓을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커리어 포인트를 쌓으면 또 이제 보상과 뭔가 그런 게 이제 주어지고, 미션이 진짜 너무 많다. 완전 광대해. 한두 개가 아니라 콘텐츠가 엄청 많네요.
해적도 있대요. 진짜 해적도 있대. 아, 돈은 안 뜯기고 함선이 터져버린다고요. 돈 안 뜯기니까 뭐 배를 털어간다고요? 무섭다. 뇌수를 뽑아서 팔기도 한, 그건 무슨 말이야? 스킬 포인트를 뽑아가지고 팔 수도 있다고? 이 대박이다. 지금 살덩이 나, 나 말하는, 잠깐만, 여기 왜 이렇게 무서워. 우주 해적들이 얘기하는 거 나 살짝 들었... 잠깐만, 어차피 이제 얼마 안 할 살덩이 죽이면 뭐 어때? 잠깐만, 내가 진짜 제대로 본 거 맞아? 저 우주 해적들 대화 엿들은 거 같은데? 나 어떡해? 빨리 도킹 도킹 빨리 도킹! 나 무서워요. 살덩이가 미션만 하는 사람을 살덩이라고 한다고? 아! 자기들끼리 영화가 있는 거 봐. 와, 진짜 무서워. 뭐 미션만 하면은 살덩이? 뭐야 이게. 안녕하세요. 저 살덩인데요. 네. 제거하고 돌아와서 보상을 받으세요. 알겠습니다. 수락. 도킹 해자고 그거 미션하러 가자. 살덩이는 살덩이답게. 해적 만나서 털리면 빈털터리 되는 거냐고요? 함선이랑 뭐 인벤토리 뭐 이런 게 털리나 봐요. 근데 제가 인벤토리가 지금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까 그 정거장에 다 두고 왔어. 깡통입니다. 깡통. 미사일만 아깝지. 어, 여기서 해적질하면 경찰들한테 줘 터져서 자기 돈이 더 나가요. 경찰이 있어? 엔피씨예요? 경찰이? 근데 경찰이 님을 지켜주는 거 아니고 범죄자를 존나 팰 뿐임. 아. 아, 그런 식 경찰. 호위해주진 않고요. 그냥 대신 싸워줍니다. 내가 터지든 말든 알바가 아니구나. 안에 든 물건이 비싸면 스캔해보고 터트리기도 해요. 아, 진짜? 이브온라인 하는 그 사람들의 스토리가 너무 재밌어, 진짜. 되게 무섭다. 장난 아닌데? 대전투들은 나무위키 문서도 있다고? 아, 진짜 재밌겠다. 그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나무위키에 이브 온라인에서 일어났던 대전쟁들에 대해서 쓰여져 있대요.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안 볼 거야? 아.